누구일까? <laughs> 오, 알았어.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괜찮아. 앉아, 앉아. 엄마 들어갈게. 앉아. 아, 아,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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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음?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응그렇게 좋아 꼬리가 떨어지는 걸 꼬리. 들어가.